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치영의 삶의 지혜입니다. 우리는 가끔 우리 자신이 힘들게 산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외부 환경일까요? 아니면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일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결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결정합니다라는 제목의 책을 쓴 정정엽 정신과 의사는 정신의학신문을 발행하고 광화문숲 정신의학과 의원 원장을 하고 계십니다. 그는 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심리적이고 정신적인 데이터를 수집을 했고 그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줄 수 있는 많은 지혜의 글을 책에 담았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삶의 주인이 되기 위해서는 마음의 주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주인이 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의 마음 상태를 자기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고 환경에 쫓아가면서 자기의 감정과 생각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떳떳하게 자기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생각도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마음을 결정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마음을 결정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삶의 자유를 잃어버리고 맙니다. 내 자신의 삶은 어디가 있는지 우리는 어찌 보면은 회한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과연 내가 이 세상에서 왜 사는가 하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잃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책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소중한 지혜를 얻게 되는데요. 먼저 질문을 어떻게 자신의 마음의 주인이 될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마음의 주인이 될 수 있을까요? 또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저자는 책에서 마음의 주인이 되는 셀프 코칭을 소개합니다. 물론 전체적으로 셀프 코칭 책은 아니지만 우리는 셀프 코칭을 통해서 스스로 자기 자신의 마음의 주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자기 자신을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는 정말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느낌을 좋아하는지, 어떤 때에 행복한지, 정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무엇을 원하는지, 어떻게 대해주고 싶은지 솔직한 자기 자신의 감정과 생각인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가를 스스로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자기 자신의 마음의 주인이 될 수 있는 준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감정과 생각을 결정하지 못하고 우울감을 느낄 때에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마저 잃게 됩니다. 자기 자신이 얼마나 가치 있고 소중한지, 얼마나 자유가 필요한 사람인지, 어떤 존재인지 한 것조차도 스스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저자는 이 점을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자 하는 것도 내가 결정하는 것이지 세상이 만들어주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셀프 코칭을 통해서 우리는 스스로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고 나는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하고 강하게 스스로에게 마음을 굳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셀프 코칭 방법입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것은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는 것입니다. 세상 자체는 긍정도 아니고 부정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보고 부정적으로 해석할 때에 자기 삶이 어려워짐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은 힘들어합니다. 세상을 긍정적으로 볼 때, 사람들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볼 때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좀 더 평화스럽고 좀 더 가능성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긍정적인 것에 대한 반응을 할 때에 마음의 평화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은 자기 자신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이런 얘기까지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나는 오늘 기쁜 감정을 선택할 거야. 나는 오늘 행복을 결정할 거야. 나는 오늘 아주 신나고 아주 즐거운 감정을 느끼도록 결정할 거야. 할 정도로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감정과 생각을 선택하고 그 선택이 우리의 행동을 바꿉니다. 이것만 가지고도 짧은 시간에 우리에게는 삶의 어떤 지혜가 되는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자신을 사랑하고 세상을 긍정적으로 볼 때, 그리고 우리의 감정과 생각을 결정할 때 보다 평화스럽고 자유스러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양한 스토리로 다양한 관점을 갖길 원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보세요.